네, 안녕하세요. 정직한 중고차 댕댕카입니다. 오늘 또 만나보실 차량은 더 뉴 맥스크루즈 차량 준비해 보았습니다. 어, 지금 매장에 오십구 대 정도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 최저 가격은 천이백구십만 원부터 어, 천만 원 후반대까지 그렇게 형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댕댕카와 함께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요, 좋은 중고차 편안하게 집에서 볼 수 있으시니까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차량입니다. 첫 번째 차량은 십오 년 시월식의 십육 년형 차량이고요. 십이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어, 색깔은 갈색깔 차량이고요. 위에는 루프 캐리어까지 되어져 있네요. 이륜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이고요. 외관 보시면 깔끔하게 깔끔하게 잘 탔죠, 여러분들. 상품화도 꽤 깔끔하게 잘 됐고 천사백만 원이고요. 사고 유무는 그냥 앞에 휀다 한 개만 단순 판금이 있습니다. 판금 들어간 차량이고요. 어, 원동기, 변속기 누유도 없어요. 보증보험 가입 가능한 차량이고 칠월 이십이일에 들어왔네요. 들어온 지도 얼마 안 된 그런 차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깔끔한 차량 바로 실내 보여드리면 전동 시트 되어져 있고요. 네, 뒷공간도 넓네요. 넓어. 이 차량이 어떻게 보면 우리가 제네시스 지브이팔십 나오기 전까지 현대차에서 제일 좋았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베라크루즈가 있긴 했, 있었지만 베라크루즈는 또 십오 년도에 단종됐잖아요. 그 다음에 맥스크루즈밖에 없었어요, 여러분들. 네, 실주행거리 십이만 육천 킬로미터로 짧게 주행한 차량이고요. 네, 지금 안쪽에 실내 공간도 깨끗하죠? 깨끗하고 보시면 정품 내비게이션, 버튼 스마트 키 다 들어가져 있죠. 프로토 에어컨 들어가져 있고, 네, 보시면 열선 통풍 시트, 운전석, 보조석 다 탑재되어져 있습니다. 열선 핸들도 되어져 있고요. 뒷좌석 커튼도 되어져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잘 나오네요. 네, 깔끔한 차량 계속 보여드리고 있고, 트렁크 공간 이렇게 생겼고요. 네, 열선 핸들 되어져 있습니다. 뒷좌석도 열선 시트 되어져 있고, 누유 없는 이천이백 씨씨 디젤 엔진 들어가져 있고요. 휠하고 타이어 상태도 양호합니다. 해당 차량 천사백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천사백만 원입니다. 영상 보시다가 마음에 드시는 차량 있으시면 바로 연락 주셔서 차량 번호 말씀 주시면 상담이 좀 더 수월합니다. 다음 차량은 십육 년 일월식에 십일만 팔천 킬로미터고요. 어, 사륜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이에요. 청색깔 차량, 주행거리도 십일만 팔천이면 연식 대비 짧게 짧게 탄 차량이죠, 여러분들.
천삼백사십만 원이고 실내 공간도 깨끗하게 잘 탔습니다. 깔끔합니다. 사고 유무 봐드리면 본네트 교환, 서포트 판넬 교환, 그리고 뒤쪽에 문하고 뒤엔다는 단순 판금입니다. 원동기, 변속기 누유 없고요. 칠월 십일 날 들어왔네요. 들어온 지도 얼마 안 됐어요. 핸들도 깔끔하고 크루즈 컨트롤 들어간 차량이고요. 실주행거리가 너무 짧아요. 짧아서 강력 추천해드립니다. 천삼백사십만 원인데 십일만 팔천 킬로미터면 괜찮다고 봅니다. 정품 내비게이션, 뭐 스마트키 기본이고요. 통풍 시트까지 다 들어가져 있어요. 양쪽 다 통풍, 양통풍 되어져 있고, 어, 열선 핸들 겨울철에 필수죠. walk-in 스위치, 하이패스 룸미러, 트렁크 공간도 매우 널찍하고요. 후방 카메라, 정품 내비게이션, 타이어하고 휠 상태도 양호하네요. 천삼, 아, 천삼백사십만 원, 천삼백사십만 원에 현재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바로 다음 차 보여드리면 천사백오십만 원, 천사백사십구만 원이니까 오십만 원이죠. 사륜구동 익스클루시브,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이고요. 십오 년 구월에 십육 년형, 주행거리 십이만 오천, 십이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에요. 휠 타이어 깔끔하고요. 엔진룸도 깨끗합니다. 보시다시피 실주행거리는 십이만 오천육백 킬로미터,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입니다. 단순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원동기, 변속기도 누유 없어요. 보증보험 가입 가능한 차량이고요. 열선 통풍 시트 각각 다 장착이 완료된 차량. 앞좌석 시트도 깨끗하고 뒤에도 깔끔하네요. 깔끔한 차량이고 실주행거리 십이만 오천 킬로미터, 그리고 이렇게 후방 카메라 되어져 있고요. 열선 핸들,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뒤쪽에 트렁크 공간까지 널찍한 차량, 스타일 패키지도 들어가진 칠 인승 차량 또 보여드렸고요. 판매하는 가격은 천사백오십만 원입니다. 네, 다음 차량은 천오백이십만 원이고요. 이륜 프레스티지. 와, 등급 좋네요. 검정색이에요. 검정색깔 차량이고요. 시트는 브라운 시트, 브라운 시트로 되어져 있어요. 메모리 시트까지 다 들어가져 있고요. 타이어하고 휠도 깔끔합니다. 엔진룸 누유 없고요. 일 인 신조예요. 이 차량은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실주행거리 십오만 사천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등급이 높은 차량입니다. 통풍 시트 다 들어가져 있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들어가져 있네요. 보시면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져 있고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예요. 완전 무사고 차량, 누유도 없는 차량입니다. 옵션도 너무 좋죠. 천장에 티비, 모니터 장착이 되어져 있고 크루즈 컨트롤, 측후방 감지 센서까지, 후방 카메라 되어져 있고 시트도 브라운 시트도 이쁘고 외관도 검정색으로 깔끔하네요. 천오백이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은 천오백사십, 천오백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십오 년 시월식에 십육 년형입니다. 어, 가장 높은 등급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사륜구동 파이니스트 에디션, 파이니스트 에디션 차량이고요. 갈색깔이에요. 갈색깔이고 사륜에서 풀옵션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시트는 브라운 시트 되어져 있고 메모리 시트까지 다 들어가져 있네요. 뒷좌석은 독립 시트, 독립 시트로 육 인승 차량입니다. 크루즈 컨트롤 되어져 있고 실주행거리 십오만 구천 킬로미터. 해당 차량은 사륜의 파이니스트 에디션 제일 최고 높은 등급의 차량입니다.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다 들어가진 완전 풀옵션, 맥스크루즈에서 이보다 옵션 많을 수 없어요. 측후방 센서도 있죠. 차선 이탈 센서도 있죠. 열선 핸들까지 사륜도 들어가진 풀옵션. 예, around view는 빠졌지만 후방 카메라 잘 보이고 있고요. 전동 트렁크, 그리고 보시면 뒷공간도 넓죠. 트렁크도 넓고 관리도 잘 된 차량 쭉 보여드렸습니다. 사고 유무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면 앞에 휀다 한 개만 단순 교환 있습니다. 휀다하고 서포트 판넬, 원동기, 변속기 누유 없는 차량이고요. 유월 삼십일날 입고가 됐네요. 해당 차량은 천오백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댕댕카와 함께 다섯 대 정도 괜찮은 차량 살펴보셨는데요. 매장에 오시면 오십구 대 정도 있습니다. 충분히 다 보일 수 있고요. 전액 할부도 가능하고 전국 어디든지 탁송거래 또한 가능하오니 댕댕카 믿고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직접 판매하고요. 상담도 하고 에이에스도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